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어, 내일 있을 미국 야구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참고 잘 하셔가지고 생각 일치하시면 가셔가지고 또 수익을 내보십시오. 아, 일본 야구 하, 아쉽습니다. 이거 이렇게 주니치가 이상한 투수를 올려가지고 완전 말아먹었고, 요코하마 요미우리 아, 오버날 줄 알았는데 요코하마 음, 사고 친다는 건 맞았고, 그리고 뭐죠? 뭐야, 쇼뱅 승 맞았고, 그 다음에 니혼햄 프렌승 맞았고, 어, 그 다음에 히로시마 한신 안 했죠. 저, 승패는 다 적중을 했는데, 음, 음, 그, 그렇다 이겁니다. 자, 자, 신시내티 대 시카고 컵스 경기입니다. 일칠팔, 일칠사 배당을 받았고요. 최근에 대한 경기력을 보면은 어, 신시내티가 팔십사 퍼센트, 시카고 컵스가 구십육 퍼센트라는 승률이 나옵니다. 어, 이 경기는, 어, 시카고 컵스 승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워싱턴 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. 이거 정말 이 경기, 어, 내일 피목이라서 저는 내일 말씀드릴게요. 저는 이 경기 워싱턴, 워싱턴 사고 칠지도 모른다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경기는 워싱턴 프렌승으로 말씀을 드립니다. 이 경기 어, 구십이 대 팔십사로 바뀌어버려요. 이거 어, 스-, 최근 승률과 아니 이제 최근에 대한 경기력과 홈 원정 경기력을 좀 종합을 해보면 구십이 대 팔십사로 바뀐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뉴욕 양키스 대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. 음, 이 경기는, 어, 두 팀이, 어, 집계를 냈을 때 이 두 팀 무가 나옵니다. 무. 무슨 소리, 무슨 무냐 그러면은 이 비등한 데이터로 바뀌어버려요. 어떻게 바뀌냐? 팔십오 대 팔십오로 바뀌어버렸습니다. 이거. 예, 음, 어, 전체적인 경기력, 그 다음 타율, 그리고 타점, 그 다음에 안타수, 이거 다 바꿔버리니까 이게 바뀌어버렸어요. 이게 팔십오 대 팔십오로 바뀌어버렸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면 일사팔 대 이일칠 배당을 받았는데 만약에 이게 일오육 대 이공이로 바뀐다는 것은 안타 하나로 게임이 끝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경기 필라, 필라 프렌스를 볼게요. 자, 마이애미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. 음, 일칠이 일팔공 배당을 받았습니다. 야, 이 경기는 양방으로, 양방으로 말씀드릴게요. 마이애미 승에 미네소타 프렌승으로 봅니다. 저는 미네소타 프렌승이 배당 메리트가 더 나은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음, 팔십팔 대 팔십팔이 나와버립니다.
자, 제, 세인트루이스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. 일육육, 어, 일팔칠 배당을 받습니다. 어, 야구에서 쌍수는, 어, 조금 들, 들어올 확률이 있다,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세인트루이스 승사이드로 한번 봅니다. 세인트루이스 승사이드로 보고, 어, 애틀란타 승은 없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자, 휴스턴 대, 어? 어디 갔지? 자, 휴스턴, 아, 밀워키 대 뉴욕 메츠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, 어, 이것도 팔십팔 대 팔십팔이 나왔어요. 이 경기. 이 경기, 어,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, 음, 밀워키 승사이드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밀워키 승사이드로 보고 있는데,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. 지금 일사사 이공공 쌍수가 두 개가 겹쳐버렸죠. 그죠? 이런 게 이게 좀 찝찝하다 이거라 나는. 음, 저는 이런 게 이거 찝찝합니다. 진짜 찝찝. 그래서 이 경기를 저는 이제, 어, 뉴욕 메츠 프랜승 사이드로 보고 있는데 추천을 안 드리겠습니다. 자, 텍사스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. 텍사스 대 볼티모어. 음. 자, 이 경기는 일삼칠 이사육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사육 나왔습니다. 이사육. 자, 이 경기는 텍사스, 텍사스 승 사이드로 보고요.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, 어, 일 점 이 두, 이게 팔십칠 대 팔십육이라는 승률 배당이 나와가지고 솔직히 애매해. 솔직히 진짜 이거는 한 끗 차라 이거도. 볼티모어 프랜승 가능하다 이거야 진짜. 예, 볼티모어 프랜승 가능하다 이거야. 어, 이 경기는 저는 개인적으로, 음, 텍사스 승의 온오버는 아, 오버 볼게요. 오버 그냥 오버 오버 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휴스턴 대 디트로이트 일이팔 대 이팔이 배당을 받았습니다. 자, 구십육 대 구십사라는 승률 배당이 나옵니다. 이 경기는 휴스턴, 휴스턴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온오버는, 어, 오버가 낫지 않나 싶어요. 자, 시카고 화이트 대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. 어, 일오구 대 일구칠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팔십구 대 팔십구 누가 이길지 모른다 배당이 나오기 때문에 이 경기는 비추천드리고, 그래도 굳이 골라라고 하면은 저는 언더의 시카고 화이트 승 보겠습니다. 자, 오클라호마 대 클리블랜드입니다. 아, 오클랜드죠. 음. 일구일 대 일육삼 클리블랜드가 정배를 받았고요. 어, 오클랜드가 역배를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, 어, 클리블랜드 클리블랜드 승 사이드로 보고, 어, 예, 팔십칠 대 팔십칠 대 구십일이 나와, 이 경기. 예, 오버 사이드 볼게요. 시애틀 대 에인절스 경기입니다. 이공칠 일오삼. 아, 자, 에인절스로 다 몰리고 있을 겁니다. 에인절스 승으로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 시애틀 프렌승 가능하다고 볼게요. 시애틀 프렌승으로 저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간다고 하면 저는 시애틀 프렌승으로 갈 겁니다. 에인절스 승에, 어, 시애틀 프렌승으로 나오기 때문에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고, 자, 캔자스시티 대 토론토 블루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토론토, 토론토 승이 유리할 수도 있다 볼 수 있는데 저는 이거 그 캔자스시티, 캔자스시티 프렌승 사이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참고 잘 하셔가지고 내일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